이 동네는 잘 아시잖아요.
정말도 저 화곡동 저 학교 학원 옆까지 다 돌아다녔는데 집 살라고.
그, 그리고 그 하여튼 그 거기 삼 동 거기도 하나 삼 층짜리가 일억 사천인가 하나 있는데 그건 학교 담 옆에
아, 그지? 예, 예. 학교 더 밑에?
담 학교 그 중학교 있잖아요.
중학교, 신원중학교?
예, 예.
아.
그 담 옆에 삼 층짜리 그것도 좀 팔아달라고 그러는데 이것보다는 싸지 않지. 이것이 싸, 크기에 비해서. 나도 거기 사는데 거기 학교 있는데
신원 삼동이요?
금, 어?
신원 삼동이요?
예, 예.
무슨 뭐 에스피 아파트 사시는, 사시는 거야?
아니, 아파트가 아니고 다세대 주택. 신원중학교 있는데 거기 앞에 있어요.
여기 넓어요, 저기?
쭉 쬐깐하죠.
저희는 청산집 나와요.
아, 그래요? 음, 음, 음. 그래서 집을 지금 살려고 하는 거.
예, 예. 왜냐면 지금 저희가 삼남매인데, 삼남매인데 딸 둘을 다 출가했어요.
예, 예. 아, 예.
딸 둘 다 출가했는데 애들이 가끔씩 오면은 앉을 데가 없어요.
아, <laughs> 그,
그리고 큰애가 이제 애기도 하나 낳아서 출산했거든요.
예.
거실이 없으니까 소파도 없고 하니까 앉을 데가 없는 거예요.
음,
사이들 오면은 각자 앉아야 돼.
<laughs>
아, 너무 마음이 아파. 그래가지고 돈은 없지. 우리 애기 아빠인데 이제 육십 대 후반인데 겹치는 거 싫어하지.
예, 예. 예, 예.
그냥 이대로 살자 그러면 살자. 그 마음도 이해가 가긴 가지. 나이 칠십 대 가지고 돈 많이 융자 받아서 하면 그 남자 다 마음이 무겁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괜찮은 좀 거실 넓고 괜찮은 좀 따뜻한 집이 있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.
지금 보이는 이 집이거든요.
어,
밖으로 보기에는 흐-, 흐질구리 하잖아요. 근데 아까 나이로는 이십삼 년인데 관리를 안 해서 그래. 집은 좋아.
여기 우리 나, 나, 나 유치원 할 때 이게 학부모 집인데.
그래요?
어머, 어떡해. 일 층.
그래, 일 층.
일 층 학부모 집 아니야, 혹시?
일 층은 여기가 바로 이제 큰 가로공원로잖아. 여기 보이는 건. 어?
하나, 둘, 세 개만 될 수 있네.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대만 될 수 있네.
글쎄 몇 집이나 있는 거야.
일곱 집, 일곱 집이요?
몇, 어? 몇 집이나 있는 거요? 이 층, 삼 층, 한
아, 주차, 주차가 제일 문제예요, 주차가.
다섯 집뿐이 없겠는데 뭐. 지금 보이는 곳은 여기 문이라 일 층에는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공영이 있을 거 아니야. 이백일, 삼백일, 사백일, 사백이까지 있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나 있나?
이 거긴데?
그러네. 이 집이에요.
학부모님 집인데?
이 집이에요. 근데 이분이 지금 몸이 몹시 아프기도 하고 그래서 급해서
그렇죠. 어.
돈이 아주 급해.
웬일이에요?
판다 이거야. 아니, 안 봐? 봐? 보시겠어요?
아니, 계세요, 지금.
없지. 지금은 비었어.
가, 가서 볼게요. 아, 저 유치원 할 때, 여기, 여기서 왔거든요.
예, 예, 그러셨구나. 근데 지금은 다른 데 병원에 가 계시고.
아, 나이가 연로하셔서, 그 때문에 나이 좀 많았는데. 아, 그렇구나.
아이고, 신발을 벗어야겠다. 깨끗하게 청소해놨으니. 아이고.
그럼, 들어가도 되죠?
어, 그럼요.
예, 예.
보세요. 거실 충분하지.
아, 이게 큰 방이구나.
예, 예.
어머, 그 집이네. 문 좀 열어볼게요.
그러세요. 그게 중간 방인가 작은 방인가?
아. 아이고, 이거 창문도 다시 다 해야. 어, 요양원에 가셨어요?
그래요.
그때면 나이 많으셨, 많으셨는데. 와, 다 바꿔야 되겠네.
글쎄 욕심대로 하면 다 바꾸면 아주 좋지.
다 바꿔야 되겠네.
근데
와.
아,
바꾸면 아주 좋은데 하여튼 그
집은 따뜻한가? 아이고, 아이고. 사장님, 집은 따뜻한가요?
모르지 뭐. 내가 알까? 단지
좀, 저, 저희 추운 집이 제일 싫어요.
단지 뭐 이런 거 이게 일 층이니까
근데 주차하는 게 문제일 것 같은데.
근데 주차는 여 안에서 해야지 뭐.
저희 신랑이 주차하는데 제일 신경, 신경 많이 들어. 아하.
여기
사장님 몇 시까지 계세요?
나는 일곱 시.
일곱 시까지?
예. 아까 여기 불을 다 켜놓고 갔는데 내가, 내가 끄, 끄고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
예, 불 켜놓고 가셔요.
이거 아 그러세요.
여기 이렇게 끄면 되죠, 여기서. 예.
이거 저, 저쪽에 저쪽에 앉고.
사장님, 제가 저희 신랑이, 신랑 들어오면,
예.
아이고. 신랑 오면 사장님한테 한 번 더 갈게요.
그래요.
예, 왜냐면, 저 혼자 주차, 주차하는 게 문제일 것 같은데. 일곱 집이면 일곱 대가 될 수 있어야 되는데, 주차 때문에 맨날 싸우는 거 아니야?
그 그러니까 적어도 하나, 둘, 셋, 다섯 대는 있겠네. 다섯 대는.
네, 다섯 대는 되는데,
다섯 대는 있고 여, 여기가 주차가 까다롭긴 하, 하나 어떠나. 그래도 뭐 서로 양보하면 되겠는데. 그게 이게 하여튼 아까 나이가 이십삼 년 정도 됐으니까 근처에 있는 다른 거 삼십오 년에 비하면 훨씬 짧은데 외부가 허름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<laughs> 그래. 저 뒤쪽에는 뭐가 있나요? 없죠?
예?
예.
공간 조금.
이쪽으로 나가볼까? 일단 예,
예, 제가 여기 몇 번 왔었는데. 아, 이거 학부모리.
외부는 조금 단장을 해야 되겠고, 내부도 사실은
가자, 가자, 가자.
그래요. 여기는 가로공원로입니다. 이 근처에 이렇게 쌈주마간 집을 만나기가 어려운데 버스 정류장이 여기 있고 아주 급매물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, 십이월 구일입니다.
학부모라고 그러던데요?
에?
아까 그분이 학부모라고.
아, 그래요?
지금 다른 사람 집 보러 왔다는데?
그분이 이 집에 살던 학부모라고?
응.
아닌데.
아, 맞아요. 엄마였어요. 응.
그런데 집 안 판대?
아니, 아니, 지금 파, 사람, 다른 사람이 보러 왔다고.
뭐 그건 안 물어봤어요? 음, 다른 사람이 보러 왔다고?
응.
아, 그러니까 이제 먼저 마음에 들면 사면 돼.
응. 그러니까, 아니, 괜찮은 것 같아서. 왜냐면은,
근데 어제도 한 두어 명 보고 갔어.
응,
이제 급매물이다 보니까.
응, 응, 응,
그게 이제 누구든지 계약을 하면 그 사람이 되는 거지.
응,
근데 이, 그래. 지금 상황은 그래. 아무라도 계약해본, 해버리면 땡이지.
음,
그래서 혹시라도 뭐 아저씨 봐야 되면 빨리 보고 결심하면 이 집은 한 싸다 싸다 한 이십 퍼센트는 싸.
음.
평상시 살 수 있는 돈에.
그렇죠.
예.
지금 그런 것 같아서 지금 뭐 저희가 돈이 뭐 모아놓은 것도 많이 없고. 근데 이거,
따로 집은 없죠 지금. 집 있어요? 집 있는 사람은 이게 정, 서울 시내 전체가 토지 거래 허가구역이어서 이제 집 있는 사람도 집 살려면 내가 갖고 있는 집을 팔 계획서를 구청에다 내서 허가를 받아야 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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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지금은 집 사는 것이.
집에 그렇고 청산빌라 집 일억, 일억, 일억밖에 안 가는데?
집이 있어요 지금?
예.
그러니까 이제 그것은 이제 그 그래도 허가는 받아야 된다 이거지. 요즘은 다 서울시내 전체가.
아버지. 아니, 십억짜리 있는 사람은 몰라도, 이거, 이거 돈도 되지 않은 거고.
그, 그 전번에 한 달 전인가 그랬잖아요. 서울시내 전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다 묶었다.
아, 그래요? 그러면 지금 나갈지도 모르겠다.
그렇지. 그러니까 아니 이제 언제든지 유동적이지.
어.
저희 사무소에만 나온 것이 아니고 급매물이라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이제 아저씨께서 가까운 데 계시면 보고
지금 운동하고 있거든.
판단을 내리면 된다.
지금 몇 시야?
그러면 이제 뭐 지금 상황은 이제 작은 돈이라도 계약금을 걸고 확정적으로 이야기를 해주면 끝나는 거예요.
응.
거기서 누구든지 먼저 해주면.
그럼 사람 가는데 판단하고 끝이네.
그렇죠. 그렇긴 한데, 그게 이제,
아, 집이 싼 거 있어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?
예?
집이 싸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?
그래요. 싸도.